그렇죠.
이 동네는 고향이라요.
아닙니다.
그러면요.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이제 마지막 정착, 종착지죠.
마지막으로 선택을
예.
한 종착지.
한, 그 마지막으로 선택했다는 것은 이리저리 선택을 많은 것을 다녔다는 거네, 그지요?
네, 그렇죠.
그 어디 어디 다녀보셨어요?
어.
제가 저 역마살이 좀 끼가지고 대구에서 십 년, 광주에서 십 년, 부산에서 십 년, 그다음에 뭐 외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또 십 년,
예. 대구에서 십 년, 광주에서 십 년, 부산 십 년,
외국에서 십 년.
외국으로 다니면서 십 년,
예, 그 제가 또 배를 한 십 년 탔어요.
예.
배를요.
예, 외항선을 또 타고,
배도 십 년.
예.
그래서 또 회사에 있으면서도 또 계속 이제 여기 나갔다가 저기 나갔다가 파견만, 예, 파견 땡기느라고,
뭐 중국 갔다가 베트남 갔다가 뭐
파견.
예, 그래서 말 너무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거 이제 좀, 좀, 좀 이제 종착을 해야 안 되겠나
전라도 갔다가 뭐 이렇게 많이 돌아다녔어요.
이제 정착을 해야 되겠다.
싶기도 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쪽을 이제 선택을 했는데, 예, 마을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서 알고 오셨어요?
음.
예, 처음에는 잘 몰랐었어요. 저 몰라, 몰랐는데 뭐 이 오다 보니까 경치도 괜찮고,
아니, 포항 분인데 그래 하사리를 모르는 분이 많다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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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clears throat> 모르지요. 저도 방 본토 사람인데 여기 하사리라는 동네가 있는 줄 몰랐어요.
예.
진짜?
모르고 이제 저희 아저씨가 이 시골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직장 다니면서도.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다 여기저기 다니다가 이 동네를 어째 들어오게 됐는데, 아유 이런 데도 여기 포항에 이런 동네가 있었구나 하는 걸 보고 보고 이제 뭐 경치도 좋고 뭐 여러모로 이제 한적하고 뭐 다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래갖고 이제 제가 여기 샀지요, 땅을.
그러면 이제 우리 아저씨하고 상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아이고 무조건 좋아하죠, 땅은.
아, 상의 안 하고 그냥 바로 사봤어요.
시골은 좋으니까.
아니요, 그때 이제 살 적에는
음, 음.
예.
제가 이제 한번 이제 같이 와가지고 보고 요런 땅이 있으니까 이제 당신 마음에 드나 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보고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 결정 지어가 들어왔.
예. 예. 그러면 처음에 그러면은 용기가 났을 거예요.
글쎄 저도 좀 망설이죠. 저도 이 좀 겁도 나고 좀 망설이는데 워낙 제가 또 가만히 있는 성질이 아니라 가지고 <laughs> 그래서 한번 뭐 해보죠.
너무 부지런해.
뭐 그래가지고
음, 너무 부지런해가지고.
일단 우리 아저씨가 부지런함을 갖고 있었구나.
예, 너무 부지런해가지고.
네.
제일로 중요한 게 그거라 같거든요.
예, 예, 욕심도 많고 농사에 대한 욕심도 많고.
네, 그렇습니다.
부지런하고 욕심 많고.
예, 예.
일단은 뭐 부지런해야 안 되겠나 싶었습니다. 사람은 뭐 니나 할 것 없이 뭐든지, 예.
잠깐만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시는데?
아침에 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사이에.
아?
네, 네 시
음,
예.
반에서 다섯 시
요즘에는
새벽이죠.
사이에
요즘에 그때 해
그때, 그때 되면 해가 뜹니다.
와.
예.
뜨니까
그때 되면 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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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가, 해가 뜨면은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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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요?
아침에 나와서 뭐 개 밥 주고 뭐 <laughs> 치우고 뭐 그러고 이제, 예.
개밥 주고 치우고
이제 사과밭에 준비해가
그러면 텃밭 한번 돌려보고 이제 사과밭에 이제 가서 이제, 예.
사과밭에 가보고.
지금은 이제 적과 시제, 저, 저, 끝났는데 이제 이 차, 이 차로.
저가 끝났잖아요. 지금 저가를 예. 이 차.
예, 일 차 적과는 했는데 이 차로 이제 좀 손 좀 볼 게
계속 해요, 그거는.
잠깐만요.
음.
있으면 좀 보고.
그러면은 아침에
예.
음.
우리 아줌마가 우리 아이씨는 이 부지런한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네.
예, 예.
그럼 이, 이 농사 짓기 전에 어떤 부지런함이 있는데요?
회사를 다녔어도 항상 부지런했어요. 다른 사람보다 부지런해가 항상 청소를 자기가 하고 좀 그런 면이 좀 있었지요.
우와.
그럼
우리 아이씨 손이 잠깐만요.
우와.
손이 일을 엄청
엄청 크세요, 손도.
예,
엄청 손도 몸에 비해서 손도 크고요. 이
오.
예,
마디가 이 마디가 그래 이 뭐 일을
그래요. 예, 예, 예.
진짜 많이 하셨나 봐요.
부지런하네, 그지요?
예, 집에서도 뭐 청소 같은 것도 부지런케 하고 뭐 아무쪼록 부지런해요. 예, 예, 예.
부지런해요. 예.
너무
그
우와.
부지런하니까 문제지.
너무 부지런해서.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같이 안 사시다가 같이 이래 사시니까 이 호흡이 그래도 맞던가요?
예. 예.
<laughs> 아버님 웃으셨어.
우리 같이 남자 입장에서
저는 뭐 바깥에 바빠 죽겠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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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 모르니까 뭐 이것도 좀 해도 저것도 좀 해야지 뭐 자꾸 이러면 내가 지금
예, 뭘 해야 될지 모르고 헷갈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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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예, 뭐 그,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 그때 짜증도 나고, 그지요? 그러면은 우리 아줌마가 어째 해주면 좋겠어요? 뭘 하고 있을 때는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크게 바라지 않습니다. 크게 바라지 않고
그거라요. 예,
오.
정말 뭐 제 곁에 있는 것만 해도 고맙고.
예. 그래 가야 돼요.
오.
앞으로 모든 거는 지금 아주 현명해요.
예, 예,
지혜롭고. 그걸 굳이 이야기한다고 지켜주진 않아요.
예, 맞습니다.
방송할 줄 안다니까요.
아니요, 방송할 줄 아는 게 아닌 게 아니고 그래 가야 돼요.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좋다.
뭐 그러면 우리 아줌마는
어머니는?
아,
같이 이렇게 지내보니까 이제는 뭐 밤낮 할 것 없이 이십사 시간을 같이 있다
어.
예.
보니까 어떠십니까?
근데요, 밥하고 반찬까지는 안 해도 이렇게 뭐 표현적으로 좀 하면 좋겠는데, 아유, 딴 데는 삭삭하게 다 그래 웃으면서 다 잘하면서 내한테만 유독 그거를 표현을 안 해요.
아빠들은 왜 그럴까?
그 와 그런 줄 압니까?
왜요?
글쎄요, 왜 그럴까요?
미안하고 고맙고 그게 이제 좀 지나가 버리면요 말을 못 해요. 그 조금 미안할 때는 그 미안합니다라고 할 수가 있고 고마울 때도 아이고 고맙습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너무 미안해 버리고 너무 고마워 버리면은 이 말이 안 나오는 거라요.
아, 너무가 되어버리면?
아저씨 맞지요?
그래도 아마 보니까 기용아재는 우리 신랑 편만 드네요.
맞아요?
아마 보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래요.
아, 난 모르겠어.
이 아저씨요.
예.
너무 몰라도 힘들어요.
이 세상에 제일 대단한 이름 석자 왜 됩니까?
손자, 정자, 구자.
예, 예. 그럼 앞으로 그분한테 어떻게 하려고요?
글쎄요. 하, 그분한테 마음은 있는데 이게 행동이 잘 안 돼가지고.
오늘 제가 그런 기회를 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담비야, 꽃다발, 꽃다발 드리라.
네.
그 꽃다발 받으시고
그래서 아버님이 이렇게 꺾어 오셨구나.
꽃다발 전해드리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해요.
여보, 정말 고맙소. 뭐 그동안 너무너무 참 미안고 사랑하는데 말 한 자리 제대로 못 해줘가지고
음.
정말 미안하고 앞으로 잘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